인생과 명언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고려거란 전쟁 강조의 통주전투와 강감찬의 귀주대첩 인문학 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오늘은 현종을 성공시킨 공신 장현우와 황보유의의 일대기 인문학 처세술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인물들은 대하사극 고려거란 전쟁에서 코믹한 연기를 담당하고 있는 조연 중의 조연 바로 장현우 황보유의입니다. 먼저 장현우는 오늘날의 전라북도 고창군 출신으로 그의 아버지는 장유라는 인물인데요. 고려사 장현우 열전에 따르면 장유는 신라말의 혼란기 때 중국의 우월국으로 피하였다가 중국 말을 익힌 뒤 고려 광종 시기에 다시 돌아왔다고 합니다. 이에 광종은 중국말을 잘하는 그를 객성관원으로 임명하여 중국에서 사신이 올 때마다 그를 시켜 접대하게 하였다고 하죠. 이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장현우의 집안이 특정 지역의 세력 기반을 둔 호족 가문 출신으로서 정계에 진출한 것이 아닌 왕에게 능력을 인정받아 특별 채용된 케이스라는 겁니다. 장현우가 기록에 처음으로 등장하는 시기는 제2차 거란 전쟁이 발발한 1010년입니다. 고려사 강조 열전에 따르면 1010년 5월 요나라의 황제 성종이 목종을 시해한 강조의 죄를 묻겠다며 전쟁을 선포하자 이 소식을 들은 고려 조정에서는 강조를 행영도통사로 그리고 이현운과 병부시랑 장현우의 행영도통부사로 임명했다고 하는데요. 여기서 병부시랑은 오늘날의 국방부 차관 정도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강조 휘하의 부관으로 전쟁에 참여하게 된 장현우는 이후 강조와 함께 통주로 이동하여 요나라 군의 침입에 대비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미 잘 알려져 있듯이 강조의 30만 고려군은 20만의 요나라 군에게 대패하였습니다. 강조와 그의 최측근인 이현우는 요나라 군에게 생포되고 말았습니다. 반면에 장현우는 다시 개경으로 돌아가 현종의 몽진길에 동행하게 되는데요. 고려사 최충수 열전의 기록에 따르면 몽진 과정에서 현종을 호종하여 달아나 버렸지만 오직 최충순과 충숙 그리고 장현우와 주저 유종 김응인만은 도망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고려사 지채문 열전을 보면 유과 김응인은 나중에 결국 도망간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당시 현종을 끝까지 호종한 신하들은 사실상 장현우와 최충수, 충숙, 주저 그리고 지채문 밖엔 없었다고 보아야겠죠. 이처럼 장현우는 험난했던 현종의 몽진 길에서 그의 곁을 끝까지 지켰고 나중에 현종이 개경으로 환궁한 이후에는 여러 차례 승진을 거듭하게 됩니다. 고려사 장현우 열전의 기록에 따르면 장현우는 행정 실무에 밝아 그 재간으로 능력 있다는 칭송을 받았다고 합니다. 특히 그는 현종의 몽진길에 동행하다가 당시 지방의 현실을 직접 생생히 목격한 만큼 현종의 지방제도 개혁에 앞장섰는데요. 장현우는 1012년 최사위 황보유의와 함께 오늘날의 경주인 동경의 유수직례 폐지하고 경주방어사를 두도록 권위하였습니다.
또한 12주 절도사를 없애고 도우와 75도 안무사를 두게 하였죠. 아마 절도사 즉 폐지는 현종이 몽진 도중 전주에 들렀을 때 전주 절도사 조윤겸이 횡포를 부렸던 일을 경험했던 것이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런데 얼마 뒤 장현우에게 잠깐 위기가 닥쳐오게 되는데요. 1014년 11월 당시 중추원사였던 장현우 중추원 일직 황보유의와 함께 경군의 영업전을 빼앗아 백관의 녹봉에 충당시키자고 현종에게 권했습니다. 제2차 여요 전쟁이 끝난 직후였기 때문에 요나라의 재침에 대비하기 위해서 군비를 대폭 증액하느라 국고가 텅텅 비어 관리들에게 봉급조차 주기 힘들었던 상황이었나 봅니다. 이에 현종은 장현우와 황보유의가 올린 건의안을 허락했는데, 하지만 이는 군인들의 봉급을 뺏어서 문신들의 봉급을 주자는 것이었기 때문에 당연히 군인들의 불만이 터져나왔죠. 그리고 결국 상장군 김훈과 최질이 다른 무신들 군사들을 꼬드겨 반란을 일으키게 되니 이것이 바로 무신정변의 시초라 할 수 있는 김훈 최질의 난입니다. 일단 간략하게 살펴보자면 반란을 일으킨 김훈과 최질은 군사들과 함께 북을 치고 소리를 지르며 궁궐에 들이닥쳤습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장현우와 황보유의는 그들에게 붙잡혀 거의 죽기 직전까지 두들겨 맞게 되는데요. 이후 김훈과 최질이 현종에게 가서 장우연과 황보유의에 대한 처벌을 청하자 이를 거절할 수 없었던 현종은 그들의 청을 수락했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 장현우와 황보유의는 결국 유배되고 말았죠. 하지만 이듬해 초에 왕가도의 활약으로 김훈과 최질이 제거되면서 장현우는 다시 돌아와 호부 상소에 임명되게 되는데요. 하지만 심한 매질과 유배 생활로 인해 건강이 악화되었는지 얼마 뒤 결국 사망했고 이후 상서후복야로 추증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인물은 황보유의입니다. 고려사 황보유의 열전의 기록에 따르면 그의 가계에 관한 기록이 나타나 있지 않다고 하니 그가 고려 전기의 유명한 호족 가문이었던 황주 황보씨인지 아니면 영천 황보씨였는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다만 당시에는 황주 황보씨의 세력이 막강했다는 점에서 황보유의를 황주 황보씨로 보는 시각이 꽤 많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의 초기 행적은 드라마 속 묘사와 똑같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그는 고려의 7대 왕인 목종 때에 처음 관직 생활을 시작하여 선입판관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천추전에 발생한 화재를 계기로 목종이 병에 걸리자 권신 김치양이 반란을 도모하는데 이를 알아챈 목종이 문신과 무신 각각 한 명을 뽑아 군관을 데리고 가서 대량원군 즉 현종을 맞아 데려오게 했다고 합니다.
당시 현종은 천추태후에 의해 궁에서 쫓겨나 머리를 깎고 삼각산의 신혈사란 절에서 지내고 있었죠. 목종의 명령에 최충순과 최향 등의 문신들은 황보유의가 종묘 사직을 보존하려는 뜻을 가지고 있으며 그 부친과 조부 모두 나라에 공을 세웠으니 그도 응당 가업을 이어받아 전심전력할 것이다. 어찌 이 사람을 보내지 않겠는가 라고 의논한 뒤 문신으로는 황보유의를 무신으로는 낭장 문현을 천고했고, 그리하여 황보유의는 문현과 함께 현종을 데려오기 위해 신혈사로 출발했습니다. 그런데 황보유의가 신혈사에 도착하자 그곳의 승려들이 그를 간신 일당이 보낸 자라고 의심하여 현종을 숨긴 채 내놓지 않았습니다. 이에 황보유의가 그들에게 현종을 맞아 왕으로 옹립하려는 뜻을 자세히 설명하니 그제서야 현종을 데리고 개경으로 돌아갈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서 서북면 도순 검사 강조가 5,000명의 군사들을 이끌고 개경으로 쳐들어와 정변을 일으켰고 현종은 강조에 의해 고려의 8대 왕으로 옹립되게 되죠. 이후 황보유의도 장현우와 마찬가지로 제2차요 전쟁이 발발하자 판관으로 통주 전투에 참여했습니다. 그런데 드라마에선 통주 전투에서의 패전 이후 장현우와 함께 개경에 돌아간 뒤 현종의 몽진길에 함께 동행하는 것으로 나오는데 기록상으로 확인되지는 않는 내용입니다. 이후 황보유의는 장현우와 함께 현종의 지방제도 개혁에 앞장섰으며 여러 관직을 거쳐 중추원의 일직원으로 임명되게 되는데요. 하지만 앞서 살펴보았듯이 1014년 11월 장현우와 함께 경군의 영업전을 빼앗아 관리들의 녹봉에 충당하자고 꺼내했다가 얼마 뒤 이에 불만을 품은 김훈 최질이 난을 일으켰습니다. 이때 황보유의는 장현우와 함께 그들에게 붙잡혀 죽기 직전까지 두들겨 맞은 뒤 멀리 유배를 떠나게 되죠. 하지만 이듬해 초에 김훈과 최질이 제거되자 황보유의는 다시 현종의 부름을 받아 급사중으로 기용되었으며 이후로도 여러 차례 전임되어 어사대부에 임명되게 되죠. 또한 그는 강감찬의 건의로 시작된 개경의 나성 건축에 참여하기도 했습니다. 황보유의는 이후 고려의 9대 왕인 덕종 제위 초기의 왕가도를 필두로 한 대거란 강경파들과 대립하게 되는데요. 당시 강경파들이 요나라의 교류를 끊고 요나라가 차지하고 있던 압록 강변의 보주성을 탈환하자고 주장하자 황보유의를 필두로 한 온건파들은 우호관계를 지속하면서 백성을 안정시키는 것이 낫다고 주장하며 강경파들의 주장을 반박했습니다. 이에 덕종의 강경파들의 주장을 채택하여 요나라의 교류는 중단하게 되지만 요나라의 연호는 계속 사용했습니다. 반면에 강경파들의 출병 요구는 온건파들의 주장을 채택하여 거부했다고 하죠. 이후 황보유의는 고려의 10대 왕인 정종의 재위 초기의 문화 실랑으로 전임된 뒤 1042년에 눈을 감았습니다. 이처럼 장현우와 황보유의는 문신 관료로서 당시 현종이 시행한 개혁에 앞장섰던 인물들인데 드라마에선 아마 2차 여요 전쟁이 끝난 직후 현종이 여러 가지 개혁을 시행할 때 본격적으로 활약할 것으로 보이며 이 과정에서 김훈 최지를 필두로 한 무신 세력들과의 갈등이 어떻게 묘사되어질지 기대가 됩니다. 인생과명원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계속적으로 역사와 인문학 그리고 명언 건강에 관한 다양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